안녕하세요. 네, 이번 시간엔 유치권의 성립요건 중에서 타인의 물건일 것을 보겠습니다. 요 이 번은 우리가 저번 시간에 목적물과 채권 간의 결련성이 있어야 되는데 목적물의 점유와 채권 간의 결련성이 없어도 된다 그랬죠. 뭐 삼, 사, 오 번은 간단한 거니까 요거만 보겠는데, 요 타인의 물건일 거란 것은 뭐냐면 채권자가 채무자한테 유치권을 행사할 때 채, 일반적으로 채무자의 어떤 물건을 점유를 하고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요 물건이 일반적으로 채무자의 물건이어도 되고 제삼자의 물건이어도 채권자가 유치권을 행사할 수 있는데, 채권자 자기 소유의 물건을 가지고는 점유, 요 유치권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. 그게 우리 이백칠십팔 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인데 요거예요, 요거. 자기 소유의 물건을 가지고는 유치권이 성립이 안 된다. 그래서 자기 소유의 물건의 유치권의 목적물이 될 수 없다는데, 여기서 우리 이제 시험에 판례에서 나온 게 수급인 소유의 건물인데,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요거예요. 수급인 자신의 노력과 출재로 완성된 요 말이 들어가면 요게 수급인 소유의 물건이거든요. 소-, 수급인 소유의 물건이어가지고 이러면은 유치권이 성립이 안 돼. 이게 무슨 얘기냐면 도급인이 수급인한테 야, 너 이거 건물 만약에 짓잖아? 그럼 내가 오억 줄게 라고 했어요. 근데 이 수급인이 그러면 오억을 받을 생각으로 자기 돈 삼억을 들여가지고 건물을 지으면 이게 수급인 소유거든요. 왜? 아직, 아직 도급인 돈이 들어간 게 아니잖아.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서. 그래서 이제 요거 자기 돈 내고 자기가 지었기 때문에 이 건물이 수급인 거야. 나중에 이제 오억을 받아가지고 이걸 넘겨주면 도급인 건데, 그래서, 그래서 수급인이 만약에 건물을 자기의 노력과 출재, 자기 돈으로 완성이 됐으면 이거는 도급인 게 아니라 수급인, 수급인이 오억 받을 거 있죠. 채권자 소유가 되는 거예요. 이럴 때는 뭐예요? 자기 소유의 물건으로 보기 때문에 유치권이 성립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. 한번 쭉 읽어볼게요. 자, 건축업자인 수급인이 자신의 노력과 출재로 완성된 독립된 건물은 도급인과 수급인 사이에 도급인에게 소유권을 귀속하기로 한다는 특약이 없다면, 그러니까 뭐 이런 건 중요하지 않아. 이거는 중요하지 않아, 별로. 건물은 수급인 자신의 소유라 할 것이므로 자기 소유물에 대해서는 수급인의 유치권을 가질 수 없다라는 내용입니다. 설명을 듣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죠. 근데 설명, 설명을 안 듣고 보면은 수험생들이 일반적으로 이해하기가 매우 힘듭니다.
자, 두 번째, 유치권이 성립하려면 그 물건을 점유를 해야 되는데, 점유를 하려면 그 물건이 제대로 실체를 갖춰야 됩니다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거예요. 어떤 여기 토지가 있고 건축업자가 건물을 지었을 때 돈을 안 줘. 근데 이, 이 사람이 받고자 하는 건 공사대금이야. 공사대금 채권. 그러려면 이 건물이 독립된 건물로 인정받을 정도로 어느 정도는 지어야 되는데, 기둥도 제대로 안 올라가고 지방공사만 대충 된 이런 구조물에 불과한 정착물은 어떻게 해요? 유치권이 성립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요거. 그래서 그럼 선생님 이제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 계세요. 선생님, 근데 만약에 이게 건물이 제대로 안 지어져 가지고 건물의 유치권이 유치권을 성립이 안 되면 토지에다 하면 안 돼요? 선생님, 토지? 안 돼. 왜? 결련성이 없어요. 토지는. 왜? 얘는 건물에 대한 공사대금을 받아야 되는데 토지를 점유해서는 안 되는 거죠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한번 읽어볼게요. 요것도 기본서 이백구십, 아, 이백칠십팔 페이지에 나오는 얘기예요. 건물의 신축공사를 도급받은 수급인이 사회통념상 독립한 건물이라고 볼 수 없는 정착물을 토지에 설치한 상태에서, 여기서 중요한 거는 독립한 건물이라고 볼 수 없어. 볼 수 없어. 설치한 상태에서 공사가 중단된 경우 위 정착물은 토지의 부합물에 불과해서, 그러니까 토지의 부합물에 불과하다는 것은 독립된 건물로 인정을 못 받는다는 얘기예요. 이러한 정착물에 대해서 유치권을 행사할 수 없고, 또한, 또한 공사대금 채권은 건물에 대해서 생긴 채권이지 토지에 관해서 생긴 채권이 아니죠. 그러니까 토지에 관해서도 유치권을 행사할 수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 시험에 유치권의 성립 요건 중에서 제일 잘 나온 게 우리가 저번 주엔 요거, 목적물의 점유와 채권은 결련성이 없다는 거하고, 그 다음에 요 방금 봤던 요 일 번과 이 번 있죠? 요게 시험에 제일 잘 나옵니다.